이것도 하나의 방법인데.
감독님 부스트 써주세요. 네. 빨리 부스트 좀 써주세요. 빨리 부스트 써주세요. 빨리 부스트 써주세요.
아, 룰, 룰 찍어야 돼. 룰, 룰 찍어야 돼.
부스트 부스트 부스트부터 부스트부터. 감사합니다, 감독님.
와, 진짜.
감 감사해요. 감사해요, 감독님. 아! 아니요, 난 돌려줘요. 아니, 돌려줘요, 돌려줘요. 돌려줘요, 돌려줘요. 어, 와, 개재밌겠다. 감독님, 부스트 써주세요. 써주세요. 저 가요. 저 가요. 저 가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끝! 내가 어제 썼지요.
아니, 돈 많은 애가 왜.
응, 돈 없어요.